저는 딱 들으면서 아, 이 영화가 이렇게 오리지널로 좀 가겠구나, 최대한 원작 스파이더맨에 가깝게 가겠구나라고 느꼈던 게 처음에 등장할 때 오프닝에 이제 노래가 나오잖아요.
네.
스파이더맨 유명한 노래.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 장중한 클래식 버전으로 나오죠, 이렇게.
저는 이거 제가 불러야 되나라고.
제가 뭐든지 저 약간 일종의 주크박스로 생각하시면 주문만 하세요.
<laughs> <laughs>
물론 돈을 좀 넣으셔야죠. 네.
네, 원래 그 노래가 다른 시리즈에도 다 나오긴 했어요.
네.
근데 샘스파에서는 거리의 뮤지션들이 그냥 연주해주는 형태로 나왔고, 그리고 어스파에서는 벨소리로 짧게 나와요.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양념처럼 넣는 수준이었는데, 이번엔 아예 그냥
시작할 때, 아, 우리가 스파이더맨이야 하고 이렇게 음악이 나오죠. 우리들의 친절한 이웃인 것 같아요.
슈트가 총 3개가 나오죠.
네.
처음에 선물 받은 지금 입고 있는 이 슈트랑 원래 자기가 손으로 이제 고기고기 만든 슈트라고 하기도 힘든 슈트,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최상으로 업그레이드된 슈트. 이게 스파이더맨이라는 영웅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되게 상징적인 소품인 거죠. 이 영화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큰 키워드 두 가지가 책임감이랑 인내심이에요.
I just gotta do this on my own.
제일 마지막에 이제 캡틴 아메리카 나와서 인내심과 책임감에 대해서 얘기하는 굉장히 농담 같은 짧은 장면이 있는데, 그게 농담이기도 하지만 사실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영화에서는 슈트는 책임감이에요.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계속 보여주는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런 슈퍼히어로만이 아니라 선생 혹은 군인들이 슈트를 입음으로써 자기 책임을 다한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깨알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 숨겨놓은 것들이 있는데, 이를테면 제일 마지막에 이제 교장 선생님 같은 경우는 퍼스트 어벤져에 나왔던 사람이에요. 퍼스트 어벤져에서 캡틴 아메리카 도와줬던 군인이거든요.
네.
그래서 책상을 보면 교장 선생님 책상에 그 군인이었던 사진이 있어요. 그 사진을 같이 걸쳐놓고 책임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슈트를 입었을 때 어떤 책임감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죠. 두 가지를 다 갖고 가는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 하나가 있잖아요. 거울 그 수면에 비친 자기 모습을 봤을 때 반은 자기 얼굴이고 반은 이제 슈트가 나오는, 그게 이 영화에서 보여주고 싶은 스파이더맨이다. 슈트이기도 하고 그냥 원래 그냥 아이 같은 피터 파커이기도 하고 양쪽을 다 인정하는 모습이라는 게 커밍아웃을 한 아이언맨이 그걸 알려준다는 게 저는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또 창의적인 해석인 것 같고요.
It died.
I was just trying to be like you.
I wanted you to be better. I'm gonna need the suit back.
But I'm nothing without this suit.
If you're nothing without this suit, then you shouldn't have it.
토니 스타크가 약간 유사 아버지 역할을 한다는 게 사실 굉장히 재밌거든요.
네.
왜냐면 생각해보면 토니 스타크만큼 아버지라는 캐릭터에 안 어울리는,
그렇죠. 그래서 중간에 그런 얘기가 나오죠. 토니 스타크 막 얘기하다가 아, 내가 아버지처럼 말하고 있네? 라고 <laughs> 스스로 각성하는 장면도 잠깐 나오죠.
어떻게 보면 무뚝뚝한, 아니, 혹은 아버지가 되기 위한 훈련이 좀 필요한 아버지처럼 보일 수도 있는 캐릭터로 나온다는 게 좀 재밌는 측면이죠.
사실 이번 영화의 빌런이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마이클 키튼이 연기하는 악당인데 사실은 이렇게 생계형 악당이 <laughs> 이전에도 있었나 싶을 정도로 생계가 중요한 악당입니다.
The rich and the powerful, they don't care about us. We have to pick up after them. We have to eat their table scraps.
We're going to put them out of business. We're going to take everything they got. I'll kill you and everybody you love.
슈퍼히어로 영화에서 빌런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이 대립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번에는 사실 굉장히 많이 달라요. 굳이 비교하면 토니 스타크랑 더불어서 유사 아버지, 토니 스타크가 약간 과보호잖아요.
그렇죠.
심하게 과보호하죠. <laughs> super baby mode 이런 걸 만들고.
네네. 네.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이 사람은 진짜 남자의 세계는 이런 거야. 너 먹고 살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걸 확실히 보여주는 측면에서는 좀 독특한 아버지?
피터 파커에게 두 명의 아버지가 있는데 한 명의 아버지는 노동자 계급 아버지예요. 또 한 명의 아버지는 정말 잘 사는 아버지예요. 누구를 따를래? 라고 하면 당연히 토니 스타크를 따라가겠지만, 근데 어쩌면 이건 피터 파커 노동자 계급이기 때문에 노동자 계급과 노동자 계급의 싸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laughs>
굉장히 지금 이 시대 미국을 잘 반영하고 있는 스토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몇 가지 영화가 좀 연상이 됐는데, 이를테면 마이클 키튼이라는 배우가 피터 파커를 약간 협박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장면을 보고 제가 제일 먼저 떠올랐던 영화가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에 나온 안톤 시거 같은, 내가 왜 그 장면이 떠올렸지?
아, 네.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라는 영화가 포스트 9.12 시대를 상징한 영화거든요. 굉장히 독특했던 게, 보통 영화가 해피엔딩이 아니라도 어떤 식으로든 엔딩을 마감을 지어요. 이게 이야기에서의 어떤 결말을 짓는데 그냥 카타르시스조차 없는 거죠. 절망 그 자체를 보여주는. 그게 이제 9.12 시대의 어떤 미국의 상태를 보여주는 영화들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벌처는 신자유 시대에 지금 트럼프 시대에 살아남아야 되는 미국 중산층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The world's changing, boys. Time we change too.
못 사는 사람들이 아니죠. 근데 이제 육체 노동을 하고 아이언맨 슈트랑 대비되는 저런 좀 철골의 어떤 모습들을 갖고 있고 가족을 책임지기도 하고, 근데 내 가족이 제일 중요한 거죠. 지금 트럼프 시대에 지향하고 있는 미국 중산층들의 가치를 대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렇게 악당처럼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유사 아버지에 가깝다고 말씀드리는 게 무조건 물리쳐야 될 대상이라기보다는 피터 파커가 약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의지를 지켜야 된다.
규칙과 윤리 지켜야 된다라는 쪽이면 이 사람은 그것보다 중요한 게 우리가 먹고 사는 거야. 내 가족이 좀 더 행복한 거야. 요쪽에 가까운 거죠. 어떤 중상층 계급들이 빌런처럼 악당처럼 밀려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좀 시대에 맞는 히어로 시대에 맞는 빌런이 등장을 한 거죠.
처음에 반대한다고 그랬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자꾸 뭔가 <laughs> 설득당하고 이 영화가 좋게 보이죠? 네, 이상한, 네, 설득이 되네요. 네. 네, 한 줄 평 그리고 별점 알아보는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송경원 기자님의 한 줄 평 그리고 별점을 들어보겠습니다.
스파이더맨 홈커밍에 대한 제 별점은 3개 반입니다.
오, 네. 이제 뭐 놀랍지도 않아? <laughs> 호를 하나 지으시죠?
3개 반.
석점 반, 3.5, 송경원 이렇게.
재밌는 영화를 기본적으로 하니까 3개 반 밑으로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이 영화에 대한 제 한 줄 평은 되살아날 때마다 어려지고 영리해지는 할리우드 프랜차이즈의 마법 혹은 집념입니다. 그냥 단독으로 봐도 충분한 originality를 지니고 있다는 측면, 그리고 일단은 재밌어요.
네.
일단은 재밌고 가볍고 유쾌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영화라는 측면에서는 최근에 사실 좀 너무 하향 평준화돼 있어서 이 정도만 해도 만족스럽다?
그건 인정합니다. 일단은 재밌습니다. 네. 네.
상당히 만족스럽다라는 기분이 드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
네. 과연 3.5가 하도 많아가지고 그냥 여기 어디까지가 3.5였는지 기억도 안 나.
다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나?
<laughs> 자, 과연 순위에 들 수 있을까요?
<laughs> 홈커밍의 제 순위는 8위로.
아, 분노가 드디어 마이클 키튼이 떨어집니다. 마이클 키튼이 <laughs> 올라오고.
네, 마이클 키튼이 떨어지고 <laughs> 마이클 키튼이 올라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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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스파이더맨 홈커밍이 재밌습니다. 재밌는 건 인정하고요. 굉장히 흥미롭고 유쾌하고 가벼우면서 재밌는 영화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샘 레이미의 블랙한 느낌, 그런 우아한 고전적인 슈퍼히어로물에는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전 순위 좀 낮습니다. 하지만
지금 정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이 정도면 맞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스파이더맨 충분히 재밌다는데 동의하기 때문에 7위여도 제 순위에서는 굉장히 선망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얘기를 하면서 조금 올라간 건가요, 순위가?
그렇죠. 한 계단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보람있네요, 오늘은.
네. <laughs> 네, 순위 하나 올리는 게 큰 거, 되게 큰 겁니다.
<laughs> 큽니다.
네, 네.
네.
네, 최근에 제가 밀고 있는 코너죠. 이상하게 기억나는 대사 이기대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이기대로 뽑아본 한 줄의 문장은 내가 지금 우리 아버지처럼 말하고 있네? 라는 토니 스타크의 말입니다. 근데 모든 아들의 숙명인 것 같아요. 아들은 아버지를 좋아했다가 어느 순간 싫어하게 됩니다. 내가 자라서 아버지처럼 되지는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어느새 나이가 들어보면 아버지를 닮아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약간 씁쓸하기도 하고 어쩔 수 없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토니 스타크가 이 얘기를 하는데 공감이 되기도 하고, 아, 토니 스타크가 지금 아버지가 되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이상하게 기억나는 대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까 오늘 한 줄거리부터 해서 토니 스타크 얘기만 <laughs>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너 옷도 이거 입고 왔어, 옷도.
아, 그렇구나.
네, 네. 스파이더맨의 가장 큰 약점이 있다면 토니 스타크의 분량이 적었다는 거. 스파이더맨 팬들은 이거 분량을 좋아하시겠지만 저는 토니 스타크가 조금 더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죠. 네, 오늘은 스파이더맨의 새로운 시리즈 존 와츠 감독의 스파이더맨 홈커밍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썸 타는 시간 무비썸, 저는 글쓰는 김중혁이었고요.
영화 보는 송경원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30초 프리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다룰 영화는 홍상수 감독의 그 후입니다. 일단 스토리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스토리는 직접 찾아보시면 되고요. 이 영화는 사실 스토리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따라가게 되는 영화입니다. 사실 홍상수 영화 하면 또 홍상수냐, 맨날 똑같다 라고 지겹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가만히 비교해 보시면 홍상수 영화는 한 번도 똑같은 적이 없거든요. 이 영화 홍상수 감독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감독이 상황을 만나서 어떻게 변하고 받아들이는지를 그대로 표현한다는 겁니다. 당연히 똑같은 영화가 나올 수 없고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따라가거나 아니면 신기한 볼거리를 보는 영화가 아니라 진짜 짧구나.
이 영상도 보세요.